국회에서 합동참모의장 진영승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 더불어 민주당 부승찬 위원이 후보자의 답변서에 대한 분노를 티비를 통해 송출되었습니다. 국군 기강과 계엄에 대한 인식 그리고 대처가 발단이 되었습니다. 하이라이트 풀영상으로 시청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료 수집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당시 기무사 계엄 문건에 대해서 부적절한 것이냐, 후보자의 견해. 합참의장의 역할 중에 계엄과 관련된 역할로 총괄하는 역할이 없습니까? 근데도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의장 하지 마세요. 응? 말이 됩니까? 답변이 아는 바가 없습니다요. 계엄을 총괄하는, 지휘하는, 예? 최고 책임자가 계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이런 답변을 왜 보냅니까? 그 다음에 또 물어볼게요. 합참의장이 국군조직법상 합참의장의 역할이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군령에 있어서 장관을 보좌하고 작전부대와 합동부대를 작전 지휘 및 지휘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작전 지휘 체계에 있는 자가 의장에게 보고하지 않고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까? 왜 답변 안 하세요?
위원님, 제가 전체적으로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됐고 내릴 수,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냐고 여쭸어요.
당연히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수사 중인 상황으로 이에 대한 언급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휘체계를 유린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답변을 못해요. 어떻게 합참의장을 합니까? 그럼 밑에서 그냥 김명수 의장같이 여기서 튀어나가고 저기서 튀어나가고 하면 나 모르세로 일관하겠다는 겁니까? 아, 이런 답변서가 어디 있어요, 대체? 국군조직법 띄워놨잖아요. 대체 이런 답변을 어떻게 합니까? 어떤 내구조로 이런 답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휘체계상에서 밑에 참모가 의장을 패싱해. 군형법으로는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국회의 답변서는 원리 원칙에 맞춰서 주셔야지 답변 못하는 거는 전부 아는 바가 없습니다. 수사 중인 상, 수사 중인 상하고 뭔 관계 있어요? 작전본부장, 의장 지하에 있어요, 없어요?
지휘하에 있습니다.
정보본부장, 뭐 합참, 그다음에 국방, 합참 정보본부장 지하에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래. 그런데 의장을 패싱해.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 계엄에 대해서 답변 못한다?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 다 법이나 시행령을 통해서 다 명문화가 된 사안에 대해서 못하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답변을 못한다. 아는 바가 없다. 그러면 가장 핵심적인 거를 못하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의장으로서. 자, 드론사 창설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지금 한국의, 우리나라의 지휘 체계는 세 개로 돼 있죠. 연합사, 합참, 유엔사. 그죠?
그렇습니다.
물론 뭐 에스씨엠, 엠씨엠이 있겠지만 어찌됐든 군 지휘 체계는 세 개로 돼 있잖아요. 각자 교정 규칙이 있는 거고. 맞습니까?
예.
자, 어떤 부대를 창설하는 데 있어서 이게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이게 체계적인 검토도 없이 말 한마디에 만들어졌어. 잘못된 거죠. 의장님이나 군 통수권자가 이 부대 만들어 하면 절차 없이 체계적인 검토 없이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지도 않고 이걸 만들면 잘못된 거죠. 아, 왜 답변을 못 하십니까? 자, 아니, 잘 됐다, 잘못됐다 이것만 답변하세요.
위원님 질문 끝나시면은 질문 끝나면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답변하세요. 잘 됐어요, 잘못됐어요? 자, 그러면 드론사, 뭐 답변하기가 그러니까 드론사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지금 드론사가 연합사, 그 다음에 합참, 그리고 한미연합사와 어떤 작전 연계성이 있습니까? 문건 하나라도 대보세요.
예, 드론 작전사는 합참의 작전 지휘를 받습니다.
아니, 그 문건을 대보라니까요. 이게 옥상옥이란 말이에요. 자, 공중통제는 어떻게 하고, 예? 공역통제요. 어떻게 하고, 전시에는 어떻게 사용되고, 평시에는 어떻게 사용되고, 왜 이걸 못하겠어요, 드론이. 왜 세계 선진국가들은 드론 사령부를 만들지 않을까요? 왜 제대, 작전 제대에다 둘까요? 이 지휘체계, 지휘체계와의 작전 연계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만들어 놓고 사람은 갖다 놨어. 근데 전력은 뭐예요? 중국산이야. 근데 답변을 이상하게 했더라고요. 여러 가지 역내 안보 상황을 고려해서 창설됐다. 작전에 대한 기본적인 컨셉이 없는 거 아니에요?